네, 안녕하십니까. BJ 만수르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까 하면요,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술관 같은데요. 자, 일단 잠시만요. 또 무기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걸리적거려가지고. 자, 왜 이래. 자, 아무거나 눌러서 다 채우고요. 됐어요. 일단 오늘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작품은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태극기 만들이는 만수입니다. 자, 그 다음엔 뭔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얼굴. 픽셀? 같은데 픽셀 같아 이거. 아무튼 이거는 이상한 얼굴이고요. 이것도 약간 못생겼어요. <laughs> 네, 약간 <laughs> 웃기기도 하는데 이거는 스파이더맨 멋지고요. 이거는 그거 같은데 뭐라 해야지? 그 우주의 그거 도와주는 얘가? 얘도 모르겠어요. 누군지. 얘는 딱 봐도 알아. 이건 미니언즈. 이거는 마리오에 나오는 상자의 그 물음표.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고요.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거 손가락. 네. 케이크, 소닉, 고양이, TNT맨, 배트맨 같은데. 여기 소닉, 햄버거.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 헐크, 캡틴 아메리카, 핀과 제이크, 강아지, 하트, 철괴. 이거 마리오에 나오는 거, 이거 버섯. 잠시만. 저 마리오인가? 머리가 잘렸어. 이거는 슈퍼맨, 저긴 징징이. 예, 여기 징징이입니다. 그리고 슈퍼맨. 이건 마리오. 이건 마리오고. 이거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잘. 누군지 모르겠고. 이건 게임 나오는 그거고. 이거는 몬스터볼. 이거는 뼈다귀가 타고 있네. 이거는 그냥 인간 같아요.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여긴가? 여기죠? 자, 오늘은 미술관, 네, 어떤 분이 만드신 미술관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오.